예배를 이렇게 준비해요. 첫 번째, 하나님께 예배드릴 공간을 만들어요. 성경책, 십자가, 말씀 액자 등을 준비하여 일상의 공간을 거룩한 예배 공간으로 만들어요. 두 번째, 예배 인도, 기도, 말씀 읽기 담당자를 미리 정하세요. 세 번째, 나의 생각과 마음을 준비해요. 우리 가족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배합니다. 우리 가족을 예배 자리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화면의 기도를 함께 드려요. 우리의 마음을 가득 담아 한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며 한 목소리로 또박또박 읽어봐요. 오늘 말씀에서는 어떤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귀를 쫑긋, 마음을 활짝 열고 성경 이야기를 들어봐요.
초대교회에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졌어요. 초대교회에서 사도들은 말씀을 전하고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는 일을 했어요. 그런데 교인들이 늘어나면서 헬라말을 사용하는 과부들이 음식을 제대로 받지 못하는 일이 종종 생기자 헬라말을 사용하는 유대인 성도들의 불만이 가득해졌어요. 사도들만으로는 점점 늘어나는 사역을 감당하기 어려워졌지요. 그래서 사도들은 제자들을 불러서 말했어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하여 칭찬받는 7사람을 뽑아주세요. 그들에게 가난한 사람들을 돌보고 나누어주는 구제 사역을 부탁하고 우리는 기도와 말씀으로 복음을 전하는 사역에 집중하겠어요.
교회 안에서 7사람이 뽑혔고 사도들은 그들에게 안수해서 집사로 세웠어요. 성령과 지혜가 충만한 7 집사는 사도들을 도와 열심히 교인들을 돌보았어요. 그 후로 초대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은 계속 퍼져나갔고 예수님을 믿는 제자는 점점 더 많아졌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 가족에게 어떤 말씀의 은혜를 부어주셨나요? 잠깐 영상을 정지하고 질문을 읽고 가족들과 함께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마음 모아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화면을 보고 함께 기도드려요. 다 같이 예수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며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